네, 김영한입니다. 부모 중에 자녀가 세상에서 잘 되기를 바라지 않는 사람이 있을까요? 누구나 다 잘 공부하고 좋은 직장에 가고 대학도 좋은 곳에 가서 사회에 나가서 기여하고 잘 살기를 누가 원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너무 또 지나쳐서 기독교보다 대학교가 더 우선시되는 사람도 있죠. 성신, 성삼위 하나님의 어떤 임재와 능력보다 학교 내신이 더 좋게 임하길 바라고 그런 능력을 간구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성적을 잘 받고 세상에서 잘 사는 거 뭐 누구나 원하는 거죠. 그런데 정말 우리가 신앙을 갖고 있다면 그냥 세상에서 잘 되는 것만을 추구해서는 안 되겠죠. 이집트의 모카탐이라는 쓰레기 마을이 있죠. 냄새가 나고 쓰레기에서 나오는 가스 위험하죠. 그런데 이 마을에 들어가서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콥틱교 신자들이죠. 이 사람들은 이집트 팔십오 퍼센트가 무슬림 사람들인데요. 그 중에서 살아가면서 기독교인으로 핍박을 받으면서 사는 사람들입니다. 약 십오 퍼센트가 기독교인인데요. 천만 명 정도 되는 이 콥틱 크리스찬들은 사실 스스로 자기들을 모카탐 쓰레기장에 두고 거기서 출세가 아니라 신앙을 지키기를 소망하는 사람들이죠. 칠 세기의 이슬람의 확장으로 이집트는 무슬림 국가가 되었습니다. 기독교인들은 무차별 공격을 받았죠. 현재는 사회민주주의지만 여전히 종교적 차별이 있습니다. 근데 어느 날 국가에서 신앙의 자유를 주겠다. 너네 쓰레기 마을에 가서 거기서 분리수거하면서 살아라. 그때 기독교인들은 그것을 마다하지 않고 예배만 드릴 수 있다면 뭐 어때? 하고 그 쓰레기 마을로 들어갔던 거죠. 근데 생후 이 세, 한 두 살 정도가 되기 전에 부모는 자신의 자녀의 손목에 십자가를 새겨줍니다. 이것은 결국에 세상을 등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평생 살으라 라고 하는 표시이죠. 사실 이렇게 크리스찬임을 드러내고 또 명시되면 공무원이 되거나 사회적인 어떤 유익을 누릴 수가 없죠. 출세할 수 없는 거죠. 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센 땅을 선택합니다. 왜 고센 땅을 선택했을까요? 창세기 사십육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을 보면서 같이 이스라엘은 어떤 삶을 선택했는지 고민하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야곱이 유다를 요셉에게 미리 보내어 자기를 고센으로 인도하게 하고 다 고센 땅에 이르니 요셉이 그의 수레를 갖추고 고센으로 올라가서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을 맞으며 그에게 보이고 그의 목을 어긋맞춰 안고 얼마 동안 울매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지금까지 살아 있고 내가 네 얼굴을 보았으니 지금 죽어도 족하도다. 야곱은 왜 유다를 요셉에게 미리 보냈을까요?
야곱이 유다를 요셉에게 보낸 이유가 있겠죠. 먼저 아버지가 어떠한지 가겠다라는 뭐 소식들을 알리기 위해서였겠죠. 먼저 요셉 보고 이제 아버지가 간다라는 그 마음을 전하려고 하는 마음도 있었겠죠. 야곱과 이제 가족들이 애굽에 도착했을 때 요셉은 고센 땅을 선택했습니다. 요셉은 이스라엘이 애굽 사람들과 함께 살지 않도록 땅을 요구했고 정착하려고 했는데요. 근데 그 땅이 고센 땅이다. 근데 이 고센 땅은 유목하는 짐승을 키우는 그런 땅이었죠. 근데 사실은 곡식을 재배하고 이렇게 살 때 안정적으로 부유해질 수 있는데 부유함을 추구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유목민의 생활, 그냥 짐승을 키우면서 천민으로 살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이죠. 요셉이 수레를 갖추고 고센으로 가서 아버지를 보자 어떻게 했습니까? 목을 어긋맞추어서 안고 울었죠. 그리고 이 요셉이 아버지에게 무엇을 얘기했을까요? 아버지, 제가 죄송합니다. 고센 땅을 선택했습니다. 조금 더 화려한 땅을, 좋은 땅, 비옥한 땅을 했으면 좋겠지만 아버지 죄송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을까요? 참 많은 땅 중에서 왜 고센이란 땅을 선택을 했을까요? 요셉은 그 형들과 아버지에게 삼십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신이 바로에게 가서 형들과 아버지가 자신에게 온 것을 알리겠다. 그리고 요셉은 자신의 형제들과 아버지 목자들임을 왜 강조해서 나중에 말했을까요? 그 말은 목자 그리고 짐승을 키우는 자이기 때문에 그런 고센 땅에서 살아서 이 부를 추구하기보다는 그냥 그들은 동떨어져서 살게 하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어, 부모님에게도 고센 땅을 선택했습니다 이야기하고 바로에게도 아, 우리 부모님과 형제들은 목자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어떤 곡물을 재배하는 자들이 아니라 그러니까 목축하는, 선조 때부터 목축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이렇게 둘러대면서 그들이 애굽 사람과 섞이지 않게 하려고 했던 거죠. 그럼 왜 애굽 사람과 섞이지 않게 하려고 노력했을까요? 네, 그 애굽 사람과 함께 섞이면 그들의 문화, 그 문화는 뭐예요? 사실은 종교죠, 종교. 그들의 신을 섬길까봐, 혹은 그들의 타락한 문화가 그들 속에 들어올까봐, 그런 여러 가지의 이유 때문에 고센 땅을 선택했던 것이죠. 여러분은 어떤 땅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만약에 비옥한 땅, 돈을 잘 버는 땅, 그런 땅 말고 정말 예배하고 예배하기 때문에 척박하고 음, 세상에 누릴 수 있는 것들을 많이 누리지 못한다면 여러분 어떤 땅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네, 지금은 뭐 아유 당연히 예배하는 땅을 선택해야죠. 그런데 대학생들이나 청년들 보면 예배하는 땅이 아니라 놀기 좋은 땅, 나에게 유익을 주는 땅, 재미있을 것 같은 땅, 그런 땅을 선택하죠. 근데 이것은 영적으로 죽어가게 만든다. 우리를 말라 비틀어지게 하는 거죠. 애굽의 그 비옥한 땅을 요셉과 그 부모와 형제들은 포기했습니다. 이거 때로는 우리도 뭐 그렇다고 해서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지 마라, 뭐 사업을 준비하지 마라, 돈을 벌지 말라 그런 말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배할 수 있는 땅, 예배할 수 있는 곳을 더 사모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품는교회 요즘에 예배하러 멀리서 오는 분들이 있습니다. 또 예배하고자 등록하는 분도 계시죠. 근데 그분들의 마음을 보면 이 품는교회 와서 뭐 부귀영화를 누리겠다, 뭐 편하게 예배를 드리겠다 이런 마음이 아니라 제가 섬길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섬기겠습니다. 제가 기꺼이 십자가를 지겠습니다. 이런 분들이 참 많이 오세요. 너무나 감사하죠. 더 큰 교회, 더 좋은 교회, 더 괜찮은 교회가 있을 수 있는데 참 십자가를 지고 자신이 뭔가 기여할 수 있다면 하겠습니다. 이런 분들이 오고 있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여러분, 교회를 결정할 때 나에게 유익을 주는 그런 교회도 참 좋죠. 그런데 내가 또 섬길 수 있는 그런 교회, 그래서 그게 고센 땅 같고 척박한 땅 같지만 같이 읽을 수 있다면 하나님의 상급도 누릴 수 있고 받을 수 있고 또 기쁨도 이 땅에서 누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한번 같이 아름다운 교회, 아름다운 공동체, 또 우리만을 위한 교회가 아니라 한국 교회를 섬기는 그런 교회로서 그 역할을 여러분도 같이 감당해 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그런 교회, 제가 되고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교회가 되도록 같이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